구월 십일일 역사 속 오늘 조선물산공진회. 조선물산공진회는 천구백십오 년 구월 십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경성부 경복궁 일대에서 열린 대규모 박람회다. 이 박람회는 일제강점기 동안 일본 제국이 한일병합 오 주년을 기념하여 개최한 행사로 조선총독부의 주도로 진행되었다. 천구백십 년 한일병합 이후 일본 제국은 조선의 통치 성과를 과시하고 조선의 산업 발전을 도모하며 일본 본토의 관람객에게 그 실상을 알리기 위해 박람회를 계획했다. 이를 위해 천구백십삼 년부터 준비가 시작되었고, 천구백십사 년에는 공진회 평의회가 발족하여 본격적인 준비가 이루어졌다. 박람회 장소로는 경복궁 내 약 칠만 이천 평의 부지와 인천부 수족관이 선정되었다. 조선물산공진회는 조선 각지에서 출품한 다양한 생산품을 전시하였으며 산업, 교육, 위생, 토목, 교통, 경제 등 여러 분야에서 일제의 통치로 인한 성과를 자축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었다. 주요 전시관으로는 제일 호관, 제이 호관, 심세관, 미술관, 기계관, 창고관, 농업분관, 수산분관 등이 있었다. 특히 철도국 특설관은 미니어처 철도를 설치하여 인기를 끌었으며 조선의 전통 공연과 일본 공연, 영화 상영이 진행되는 연회관도 많은 관람객의 관심을 받았다. 조선물산공진회는 일제의 조선 통치를 정당화하고 정착시키려는 목적 아래 개최되었으며 경복궁의 대대적인 파괴와 훼손을 자행했다는 점에서 비판적인 평가를 받는다. 일제는 박람회를 통해 조선의 진보와 발전을 과시하고 조선인들에게 병합의 정당성을 주지시키려 했다. 그러나 이러한 박람회는 조선의 문화와 역사를 왜곡하고 조선인의 민족의식을 근본적으로 변혁시키려는 의도를 담고 있었다.